카카오톡이 15년 만에 결국 완전히 달라집니다. 9월 중순부터 시작되는 이 변화를 특히 카카오톡을 자주 사용하시는 어르신들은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예전처럼 편하게 사용하기 어려워질 수 있기 때문인데요. 2021년부터 2024년까지 카카오톡 1인당 월 평균 사용시간이 822분에서 731분으로 꾸준히 줄고 있습니다. 반면 인스타그램, 유튜브 같은 비주얼 중심 SNS 사용시간은 빠르게 증가해 카카오톡 사용자 일부가 이탈하고 있다고 합니다. 카톡은 이런 감소세를 멈추기 위해 9월부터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변합니다. 현재 친구 목록이었던 초기 화면이 인스타그램 피드처럼 친구들이 올린 사진, 동영상 등 게시물이 먼저 보이는 형식으로 바뀝니다. 이로 인해 기존에 내가 저장한 전화번호 기반 친구 목록은 더 이상 보이지 않게 됩니다. 스토리 기능과 콘텐츠 탐색 공간도 새롭게 생기며 친구뿐 아니라 수많은 게시물 스크롤하며 만나게 됩니다. 즉, 더 이상 대화만 주고받던 메신저가 아니라 사진, 영상 기반의 소셜미디어 방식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꼭 주의해야 할 점은 바로 프라이버시와 광고 노출입니다. 가장 큰 걱정은 내가 원치 않아도 내 사진이나 영상이 친구들 또는 더 많은 사람에게 노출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제대로 설정하지 않으면 사생활 침해가 발생할 수 있고 업무상 관계만 있는 사람까지 내 일상을 볼 수 있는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게다가 예전에는 거의 없던 광고가 이제는 게시물 사이마다 삽입되며 불필요한 광고 노출로 인한 피로감도 생겨날 수 있습니다. 기존 단순한 환경에서 벗어나기 때문에 어르신들은 9월 중순 이후부터 카톡을 사용하실 때 불편함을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게시물 공개 범위를 어디까지로 할지, 광고 매출 확대를 위해 앞으로 사용자들에게 광고를 어디까지 어떻게 노출할지 등 방식도 카톡 사용 시 잘 확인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15년 만에 시작하는 카톡의 이 변화 꼭 기억해 주세요. 구독은 화면 2번 터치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틱톡의 마줌마 사칭 계정을 조심하세요. 가짜 계정이 매일 영상을 불법 도용하고 있습니다.